한복의 가을 나들이 Fall Foliage Excursion in Hanbok Dresses. 노란 은행잎 밝은 가로수길을 한복을 입고 걷는 사람들을 보십시오. 고궁으로 고운 한복을 입고 문간에 들어서는 그 우아한 자태를 사람들이 얼마나 감탄하고 있습니까? 한복의 가을 나들이는 곱게 물든 단풍과 함께 어우러져 그 진수를 사진 찍을 수 있습니다. 한국의 가을 단풍을 보러 외국 관광객들이 대단히 많이 몰려오고 있습니다. 온갖 스타일의 한복을 대여해 입고 그 단풍 속에 고궁이며 서울 거리를 수놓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대개는 서울의 한복 스타일은 외국 관광객들일 수가 있습니다. 물론 한국 사람들도 있지만 동남아에서 중국에서 혹은 서양과 다른 나라에서 온 외국 관광객들이 대부분입니다. 한국의 한복 가을 나들이는 단풍 속에 fall foliage 속에 너무나도 우아합니다. 이 가을을 한복으로 즐기십시오.